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오늘도 오 퍼센트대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자, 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왜 그러냐면요. 주식시장에서 시세가 나오는 건 한 번에 나오지 분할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걸 구간별로 나누면 분할해서 나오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한 번 시세가 발생할 때 한 번 나오고 그리고 조정 구간을 거칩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 매물 소화 과정이 있어요. 그 매물 소화 과정은, 그쵸? 여기서 받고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고가를 버티는지 못 버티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인데, 매물 소화, 즉 우리가 이야기하는 조정 구간이 있는 이유가 왜, 왜 그럴까요? 가격이 먼저 올라가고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고 나면 고가에서 실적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고, 실적을 그 확인하는 시간이 그 시간을 보냈을 때 실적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지 또는 기대감이 어느 정도 충족되어지는지, 그리고 그 기대감은 근거가 있어야겠죠. 그 근거가 한미반도체를 기준해서 봤을 때의 그 근거는 뭐가 될까요? 당연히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확인이죠. 그걸 숫자로도, 즉 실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실적 외적인 다른 이슈나 뭐 내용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러면 한미반도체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엔비디아 실적. 엔비디아 실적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 반도체 수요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지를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하이닉스 또는 삼성전자 실적. 그쵸? 그리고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전망치, 이런 부분을 토대로 앞으로 수요가 어느 정도로 커질 수 있는지, 그쵸? 이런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런 내용이 한미반도체의 시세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한미반도체가 이런 정도로 강하게 진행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앞서서 말씀드렸죠. 엔비디아의 실적 또는 앞으로의 전망치, 여기다가 그 다음 버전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 내용이죠. 그러면 엔비디아가 버티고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서 빠지지 않을 수도 있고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 조정이 당연히 올라간 것에 대한 그 반발력으로 인한 조정이라면 그거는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엔비디아가 올라가고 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그만큼의 시세를 다 낸 겁니다. 왜? 가격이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앞으로 추가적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어, 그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건 단순히 기술적인 내용에 지나지 않지 기술적인 외적의 뭐 다른 뭐 추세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 그런 기대감 자체를 버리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죠. 근데 그러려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는 줄 알아요? 고가에 팔라는 생각을 버리고요. 저가에 살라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렇죠? 이 두 가지만 버리더라도 지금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모든 내용을 다 할 수 있어요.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쪽에 대한 그 종목군들의 움직임이나 뭐 상황이나 그런 부분들을 다 체크할 수 있죠. 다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앞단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론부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은요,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래서 우리는 올라가는 것을 하는 것이 맞다. 그럼 이거를 종목을 하나씩 하나씩 앞쪽으로 보자는 겁니다. 엔비디아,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그럼 한미반도체 이외에 다른 종목들이 쭉 나열되겠죠. 여기서 수익이 발생되는 거예요. 이게 시세가 진행되는 원리입니다. 그러면 이 시세가 진행되는 원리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은, 자, 내용 보세요. 가격을 봐야 되는 거고, 그 가격은 여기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을 때 이런 정도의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자, 이 화면은요, 제 계좌 수익인데 올해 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사월 일일까지입니다. 자, 이제 네 달이 시작이 됐죠. 오늘 사월 일일이니까 보세요. 내 계좌 수익률은 백십구 퍼센트다. 두 배가 넘었죠. 뭐 시장 수익률하고는 사실상 비교하기가 어렵고, 계좌 수익률은 어, 어떻게 하다가 운 좋게 나온 뭐 종목 수익이나 그거하고 다른 겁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처럼 계좌 수익이 이 정도 나왔다. 즉 손실을 포함된 수익, 그쵸? 이만큼 투명하게 볼 수 없는데 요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종목으로 매매를 했, 했길래 이런 정도의 상황이 발생됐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 내용을 이해를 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종목에 가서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지금 동진쎄미켐이 있죠. 어떻습니까? 돌파 구간에 매수하죠. 싸게 사지 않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싸게 사지 않고 비싸게 팔지 않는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쵸? 동진쎄미켐 어떻죠? 매수, 매수, 매수. 지금 삼 거래일째 계속 매수하고 있죠. 지금 십 퍼센트 수익을 오늘자로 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자, 어, 내용 보시면 동진쎄미켐 지난 금요일날 봐도 동진쎄미켐, 유진테크 이거 두 개 다 반도체입니다. 그쵸? 그리고 오늘자도 지엔씨에너지 요거 빼면요, 디아이, 동진쎄미켐 이 두 개 다 반도체예요. 그쵸? 그러면 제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엔비디아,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를 가지고 동진쎄미켐을 골라서 매매를 했을 때 삼 거래일 동안 십 퍼센트가 넘었다. 이것뿐만 아니라, 그쵸? 여기 자람테크놀로지나 이런 류의 종목들 보잖아요. 자람테크놀로지 오늘 이십팔 퍼센트대 강세 보이는데 오늘은 제가 매매를 못했습니다. 왜? 확인해야 되니까. 근데 어떻습니까? 삼월 초에, 그쵸? 삼 거래일 걸렸죠. 근데 여전히 돌파 구간. 그랬을 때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한다. 이건 원리에 따라서 가격을 보고 매매를 했을 때 나오는 결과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무료로 공개하고 있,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돈을 안 받는데 이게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람 테크놀로지에 뭐 연관돼 있는 종목들을 보면 뭐 네패스, 아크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인데, 자 보세요. 삼월달, 어, 이월달 내용입니다. 정확하게 돌파 구간 공략했죠. 마지막 매수하고 하루 걸렸죠. 삼십이 퍼센트 수익. 여전히 돌파 구간입니다. 그럼 답은 다 나온 거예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원리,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우리가 언, 어, 어느 그 시점에 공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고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정확하게 돌파 구간에 공략할 수 있어야 되고, 돌파 구간에 공략하기 위해서는 주식을 싸게 살라는 생각을 아예 버려야 됩니다. 그랬을 때 나오는 결과고, 여기 오늘자 내용 보면 사월 일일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사십칠 분 장 시작 전에 나왔죠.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자는 그렇게 뭐 큰 수익이 발생하진 않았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삼월 초에 신고가 돌파 구간 이날, 그리고 다음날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오늘부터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매수 구간에 들어갔죠. 자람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까 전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기 다 제가 다 공유를 하죠. 그리고 이런 내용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고요. 이건 모두 원리에 따른 겁니다. 어떤 종목을 간다 그래서 뭐 다른 뭐 방향을 뭐 적용시키거나 뭐 다른 매매를 한다거나 그러면 정형화된 매매를 할 수가 없고 이쪽에서 수익 다르고 저쪽에서 수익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익의 폭은 종목별로 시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수익이 나는 원리 자체가 달라지면 그건 매매 자체를 완전히 다 뜯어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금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우리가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내용 잘 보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한미반도체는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관련주죠. 에이치비엠이 뭔지에 대해서는 어, 네이버에서 찾아보세요. 그쪽이 더 이해하기가 더 편할 겁니다. 제가 설명드리면 쓸데없이 시간만 길어지고, 어, 영상이 조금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요건 빼고요. 에이치비엠은 지피유에 들어가고요. 지피유는 엔비디아에서 만듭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장비를 만듭니다. 그게 티씨 본딩 장비예요. 티씨 bonder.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원래 메모리 반도체는 지금처럼 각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처리해야 되는 데이터량이 비약적으로 높아졌고, 그러면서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이 되게 비싸거든요. 지금 삼성이 처지는 이유가 삼성이 먼저 에이치비엠을 시작을 했는데 돈이 안 되니까 십구 년도인가 이십 년도에 사업부를 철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진행한 결과 지금의 상황이 된 건데 거기에 한미반도체 장비가 들어간 거죠. 자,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에이치비엠은 단독으로, 어, 작동할 수 없다.
그러면 에이치비엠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의 시세가 유지돼야 된다. 근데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그러니까 이십삼 년보다 이십사 년도의 실적이 어, 세 배 이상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황에 있고요. 그 세 배 이상 더 좋아지는 상황이 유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가겠지만 그 세 배 이상 좋아진다는 지금 수치만 가지고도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엔비디아의 실적 또는 어, 전망치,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하이닉스, 삼성전자 실적과 전망치, 그리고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움직임. 지금 사도 되나요? 한미반도체를 지금 사기에는 부담스러워요. 하지만 한미반도체를 가지고 우리가 다른 반도체 종목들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러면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보유기간을 줄여서 잡는 타점이다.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그쵸? 그것도 장시작 전에. 왜? 신고가 돌파 구간에만 공략을 하기 때문에 종목을 미리 추려놓고 아침 시가 확인해서 제가 어, 시가까지도 아니죠. 어, 아침에 어, 예상 가격들 예상 가격들 확인해서 제가 다 공유를 먼저 합니다. 장 시작 전에 요대로 주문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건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이고, 타점은 가격이고 가격은 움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왜? 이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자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가격이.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면 미래 가치가 좋아진다는 내용이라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미래 가치가 좋아지지 않으면 폭락을 합니다. 언제? 올라가고 나서. 그래서 우리는 올라갈 때 매수를 한다. 즉 돌파 구간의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래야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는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다. 여기까지가 답입니다. 그러면 어, 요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강한 신고가 돌파 종목들이 사월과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쵸? 그러면 이 내용을 어, 어떻게 분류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내가 어떤 식으로 이 종목 공략을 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